네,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저희 이제 부흥 집회를 앞두고 오늘은 사도행전에서 잠시 벗어나서 부흥 집회를 좀 준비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부흥 집회를 저희가 이번 주에 하는데 여러분 왜 할까요? 부흥 집회를 왜 할까? 그냥 의뢰했던 연간 행사이기 때문에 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흥 집회는 목적이 있고 또 그 목적에 맞는 준비가 될 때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오늘 좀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부흥이 필요할까요? 나의 자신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부흥이 필요한가? 그럼 일단 이것 먼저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흥이 뭘까? 부흥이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41절에 부흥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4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큰 빗소리가 들리니 이제 올라가서 막 먹고 마시시오. 부흥이란 무엇인가? 큰 비다. 영어로는 헤비 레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폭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폭우처럼 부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고 한다면 그 큰 빗소리는 좋은 소식일까요? 비가 온다, 큰 비가 오는 것이 좋은 소식인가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 그 시작하는 18장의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 그 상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우리 개역개정의 버전인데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비가 오지 않은 채로 1절에 말한 것처럼 많은 날이 지났다. 그 많은 날이 어느 정도냐면 3년이 되었다. 비가 오지 않은 지 3년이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작년에 이 뉴질랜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문제가 됐는데, 여러분 잠시 한철 비가 많이 오는 것도 문제가 되는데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비가 오지 않았다. 그래서 기근이 심하였다. 땅이 메마르고 갈라지는 것이 심하였다고 하는 이 심하다는 말은 원어로 하자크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주로 언제 썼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묘사할 때 많이 썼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가를 묘사할 때 주로, 그래서 출이집트 상황에서 이집트의 재앙을 내리시는 강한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묘사할 때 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근이 심했다라고 말하는 이 수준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좀 목마른 수준을 훨씬 넘어서는 것이다.
모든 시내와 강이 말라버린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때에 큰 비의 소식이 있다. 좋은 것일까요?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그것이 바로 부흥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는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촉촉하고 풍족하고 생기가 넘치고 싱싱한가? 보십시오. 제 이 질문은 별 어려움이 없고 통장 잔고도 적당하고 건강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상태이십니까? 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고난도 있지만 낙심하지 않는 것. 주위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아니 어떻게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평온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실 수 있어요? 놀라울 일입니다 라고 말하는 상태, 그것이 바로 부흥의 상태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내면은 충만한가? 만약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내면이 기근을 맞고 있다면, 나의 외적인 조건과 상관없이 주변 사람들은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아유 당신 인생 정도면은 복받은 인생이죠, 감사하세요, 당신 인생 정도면 뭐가 걱정입니까? 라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아무도 모르는 내 내면 안에 그런 기근을 맞고 있다면 이 부흥이 필요한 것입니다. 혹은 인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될 기근이 있습니다. 지금은 적당히 살만하지만 닥쳐올 기근 앞에서 준비되어져 있다면, 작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지반이 무너져 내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떠나야만 하는 일들이 오클랜드에 있었죠. 지반이 약할 때 위기가 닥치면 그 위기에 삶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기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의 물의 저장이 충분하고 가득 차 있고 단단히 대비가 되어 있다면 기근이 온다고 해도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겨우 살아가고 있다면 기근이 닥쳤을 때 인생의 위기가 오는 것이죠. 그러한 기근을 준비하고 싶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흥을 갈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큰 비의 소리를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내려야 하는 비라는 것은 무엇인가? 내려야 하는 비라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성경은 인간이 마주하고 있는, 전 인류가 맞이하고 있는 기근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돈이 없는 기근, 안전이 없는 기근, 그러한 수준의 기근이 아니다. 인간이 마주하고 있는 기근은 아모스 8장 11절에서 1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외적 매력을 가진 처녀일지라도 젊은 남자의 젊음이라는 것은 아주 강한 힘이 되겠죠. 그 모든 유익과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쓰러지게 될 것이다. 바로 이 말씀이 없는 기근이 인류가 마주하고 있는 기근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 내면 안에 말씀이 있으십니까? 외로울 때 모두가 당신을 떠나고 사랑했던 이가 등을 돌리고 당신의 내면을 붙들어 등을 돌릴 때에 너무나 외롭게 혼자 있어야 하는 그 순간에 당신의 내면을 붙들어주는 위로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 내면 안에 있습니까? 지칠 때, 노력하고 수고하지만 열매가 없을 때, 섬기고 베풀었지만 돌아오는 감사도 없고 보상도 없을 때, 그토록 공을 들였던 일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때, 그때에도 당신의 영혼을 붙들어주며 격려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가? 두려울 때, 나의 감당할 수 없는 한계를 넘어서는 일을 만나서 도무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에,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인생의 파도를 만난 그 순간에 당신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내면 안에 있는가? 이 말씀이 없다면 기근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반대의 소음들이 가득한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가시덤불처럼 쩍쩍 갈라진 메마른 땅처럼 거기를 굴러다니는 이 가시덤불들처럼 우리의 마음 안에, 비쩍 마른 우리의 마음 안에, 그래, 너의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냐? 너 같은 인간이 뭘 할 수 있느냐? 너는 그렇게 소중하지 않다. 인간은 이 우주의 먼지와 같은 존재다. 이 지구라는 거대한 자연의 기생충 같은 존재다 라는 헛된 소음들이 이 시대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굴러다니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느 시대보다 저희가 21세기에 살아가는, 우리 특별히 또 대한민국의 어떤 이 사회를 살아가는 저희들은 조선 이 한반도의 역사 속에 그 어느 때보다도 부요하고 풍족하고 꿈을 꿀 수 있는 시간을 살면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낙심과 좌절과 절망과 나는 충분치 않다, 나의 노력과 나의 성취는 충분치 않다고 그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말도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 말에도 능력이 있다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명이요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 속에 들려질 때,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질 때, 그 말씀이 살아서 우리 안에서 역사할 때에 여러분, 사람은 그 어떠한 기근도 극복하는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목이 마를 때 목마르다 나를 채워달라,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좀 위로해달라, 나를 좀 인정해달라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내 안에 넘치는 생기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믿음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우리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러한 부흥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씀이 여러분 안에 깊이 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말해 뭐해, 질문해 뭐해, 너무나 분명하게 내가 알고 생생하게 나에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내가 너를 택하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아, 나는 주님께 속한 자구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시는구나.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구나. 하나님, 나의 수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지 마시고 주님의 수준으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세워줄 것이다. 일어나라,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너를 향하여 가진 계획이 셀 수 없이 많고 그 누가 세운 계획보다 가장 멋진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 음성이, 말씀이 여러분의 내면 속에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큰 비와 같이, 폭우와 같이 쏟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이 되게 하리라. 갑자기 아멘이 줄어드셨죠? 저에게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무슨 소리를 들으십니까? 저는 큰 비의 소리를 듣습니다.
비가 올 것입니다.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안에 비의 소리가 여러분 들리지 않으십니까? 곳곳에서 성령의 역사와 바람과 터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큰 비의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비를 내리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오시는 목사님 아주 좋으신 목사님인데요, 기대하지 마십시오. 좋아 보이셔봐야 사람입니다. 나중에 영상 올라갈 때 이건 잘라주세요. 좋으신 분이십니다. 북경에서 북경 온누리를 오랫동안 섬기셨습니다. 20년인가 이렇게 하여튼 오래 섬기셨고요. 그 이재훈 목사님이 파트 교육자 하실 때 선임 교육자이셨던 분이시고, 굉장히 기도의 사람이셔서 이 북경 온누리에 계실 때는 뭐 예꿈에서부터 어른들까지 다 은사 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지금도 이제 양재에 오셔서 이재훈 목사님 이제 여러 번 위 목사님 되신 다음에 들어오셔서 좀 도와달라 하셨는데 굳이 사양하시고 북경에서 그 어려운 곳에서 이제 섬기시다가 최근에 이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들어오시게 돼서 들어오시라고 했는데 들어오셔서 지금 양재에서 사람을 귀하게 하고 계시고요. 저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신 스승과 같은 아주 좋으신 분이십니다. 별로 기대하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우리가 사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비는 사람이 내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가지 한 바가지를 떠줄 수는 있을지 모르나 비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가운데 큰 비를 내리실 줄을 믿습니다. 자, 그러면 큰 비의 소리가 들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도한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41절과 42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41절과 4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큰 빗소리가 들리니 이제 올라가서 먹고 마시시오. 그러자 아합은 올라가 먹고 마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 얼굴을 무릎 사이에 파묻고 땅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땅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며 왕이신 것을 알기 때문에 감히 그분의 위엄과 영광 앞에 내가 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를 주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복종과 순종과 경외의 표시로 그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석 샀습니다. 쿠션 좋은 방석을 여러 개 샀습니다. 저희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내 더 많은 분들이 무릎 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수요 성요 집회 때 여기서 그냥 무릎 꿇었더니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제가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방석을 샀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마음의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위엄을 경외하고 존경하며 그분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얼굴을 무릎 사이에 파묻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주석가들이 지적하듯이 굉장히 낯선 행동입니다. 성경에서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무릎 사이까지 얼굴을 넣었습니다. 매우 낯설고 일반적이지 않은 자세. 조금 전에 850명의 우상의 사제들과 1대 다수로 대결을 해서 승리를 얻은 승리자의 엘리야의 모습과는 너무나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자랑할 만하고 주장할 만하고 담대한 모습으로 설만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오히려 무릎 사이에 얼굴을 집어넣을 정도로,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모든 백성들이 그를 지지하고 환호하는 그 순간에, 절정의 순간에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이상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승리를 누가 주셨는가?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어떤 작은 평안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어떤 책이 제 제목이 있냐면 빌어먹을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눈을 뜨고 말하고 호흡을 쉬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순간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허락하여 주신 축복인 것을 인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떠한 사람들도 상관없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나의 생명줄이신 하나님, 나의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조금이라도 나를 자랑하고 나를 내세울 수가 있습니까? 내가 무엇이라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 이거 했습니다라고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다? 없습니다. 내가 과거에 어떠한 일을 성취했다고 생각되고 어떠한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입니다. 온 힘을 다하여 섬기고도 하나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큰 비를 여는 열쇠, 하늘의 문, 영적 하늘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쁨과 하늘에 속한 모든 그 신령한, 이 땅에서는 얻어낼 수도 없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극복하며 이기는 다윗이 가졌던, 다니엘이 가졌던, 요셉이 가졌던 그 놀라운 은혜가 바로 이 하늘에 붙어 내리는 것입니다. 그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무엇인가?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빗소리가 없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빗소리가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다 주실 거면 기도 뭐하러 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 사람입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 질문이 드시는 분은 지금부터 무릎 꿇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 알아서 안 하십니다. 하나님 동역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놀라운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믿음의 열쇠 기도를 우리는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약속이 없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약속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서 44절까지 그 하늘을 열었던 기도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하늘로부터 천사가 나타나 예수께 힘을 북돋아 드렸습니다. 기도를 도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도우십니다. 저 목사님 기도 못해요. 아닙니다. 하나님 도우십니다. 기도를 작정하시고 기도에 도전하시고 기도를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기도하십시오. 개인의 시간을 들여서 너무너무 안 되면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새벽 기도 나오시고 수요 집회 나오시고, 또 양재 강보 목사님 새벽 기도 설교 거의 기도까지 다 영상에 다 올라옵니다. 아주 좋습니다. 기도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기도 훈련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틀어놓으시고 기도하십시오. 44절, 예수께서는 고뇌 속에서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러자 땀이 핏방울같이 돼 땅 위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분께 설득되기 위해서, 온전한 순종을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하나님께 설득하기 위해서 했던 기도들은 기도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떼쓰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아닙니다. 그건 떼쓰는 겁니다. 고집 피우는 겁니다. 떼쓰는 아이와 같이 있는 거 너무나 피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로 이것이 인류 전체를 구원하는 하늘의 문을 여는 기도, 온 전 인류의 역사 속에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의 기도였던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면 비가 쏟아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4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종에게 말했습니다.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아라. 그러자 엘리야의 종이 올라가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야는 7번을 다시 가거라 하고 말했습니다. 자, 잘 들으십시오. 소리는 들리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그런데 그 말씀과 내 삶의 상황은 전혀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이 들리고 믿음으로 받는데, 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말씀이 나에게 다고 이건 나의 말씀이구나. 나의 어떻게 하나님 이러한 말씀 나에게 주시지? 믿음으로 받는데 근데 내 삶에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 것이에요. 그때는 기도를 멈출 때가 아닙니다. 그때는 기도를 하던 꿇었던 무릎을 펼 때가 아닙니다. 부르짖었던 그 부르짖음을 멈출 때가 아닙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멈춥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7번을 반복합니다. 7이라는 수는 횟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수를 말합니다. 즉 그에게 주어져 있는 기도의 양을 채웠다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와 같습니다. 그 이미지 제가 드린 거 혹시 있나요? 네, 요거 현대인의 많은 사람들을 참 마음 어렵게 하는 이미지. 네, 다운로드가요 100% 채워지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파일이 열리지가 않아요. 실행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완전히 채워지지 않았을 뿐입니다. 100%에 다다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마치 물의 온도가 섭씨 100도에 다다라야 끓기 시작하는 것처럼 엘리야는 그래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회의를 겪지 않습니다. 무릎을 꿇고 무릎 사이에 얼굴을 파묻은 그 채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언제요? 7번을 다시 확인할 때까지. 여러분 절대 멈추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제까지요? 큰 비가 내리기까지. 왜냐? 반드시 내릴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영혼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삶의 영역 속에 큰 비가 내릴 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7번째 드디어 큰 변화가 생깁니다. 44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번째에 그 종이 말했습니다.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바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말했습니다. 올라가서 아합에게 말하여라. 비가 와서 길이 막히기 전에 잔치를 준비해 내려가십시오 하고 큰 비를 기대했습니다. 근데 작은 구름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엘리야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아직 큰 비는 아닙니다. 그러나 충분합니다. 믿음의 여정을 시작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큰 비가 내리는 것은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여러분 삶의 역사 속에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가 시작하신 일, 그것이 아무리 작아 보여도요, 별로 내 삶에 영향을 끼칠 것 같지 않은 일이라도요. 어떤 분들은 방언을 받고도 그러세요. 방언이 이게 효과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서도 이게 나한테 큰 의미가 있는 거 없는 거야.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분이 시작하신 것을 마치실 때까지 일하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은 손바닥만 해 보이지만 아니요, 그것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채우고도 많을 큰 비를 내리는 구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이 말씀 두 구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성취하실 것을 나는 확신합니다. 아멘. 이 확신이 저와 여러분의 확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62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을 위해 내가 잠잠히 있지 않을 것이다. 예루살렘을 위해. 네, 아멘. 기도하십시오. 새벽에 기도하시고 호흡처럼 매 순간 기도하시고 수요 성경 집회 오시고 목요일부터 시작되는 부흥 집회 가운데 하나님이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큰 비를 그 자리에서 바로 내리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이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빗소리가 들리는 것일 수도 있고, 무엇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바라고 기도하는 바는 큰 비가 아니라 홍수가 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부흥 집회를 통하여서 이 오클랜드 온누리교회 안에 기갈을 해결하시는 부흥 역사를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